정부의 민생회복 소비쿠폰 지급을 앞두고 경기 침체로 어려움을 겪는 지역 소상공인과 소비자들 사이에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. 이번 지원이 위축된 소비를 살리고 지역경제 회복의 계기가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김지희 기자입니다.
전통시장 한 매장 앞에 소비쿠폰 사용 가능 안내문이 붙어 있습니다. 오는 이십일 일부터 지급되는 정부의 민생회복 소비쿠폰을 사용할 수 있는 곳입니다. 경기 침체가 길어지며 어려움을 겪어온 소상공인들은 이번 지원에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. 지난해 폐업 신고를 한 사업자는 백만 명을 넘었고 이 가운데 소매업과 음식업이 전체의 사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만큼 이번 소비 쿠폰이 긴 가뭄 속 단비 같은 역할을 해주길 바라고 있습니다.
아, 그러면 기대가 있- 소상공인들이 뭐 힘들게 아무래도 힘든 부분이 있으니까 도와주시려고 하는 부분이 있어갖고 저희 장사하는 입장에서는 늘 뭐 고맙게 생각해요.
코로나십구 이후 현금성 지원 정책들이 단기적인 경기 회복 효과를 낸 사례가 있었던 만큼 이번 소비 쿠폰 역시 실질적인 소비로 연결될 것이란 전망도 나옵니다.
소비 쿠폰을 만들어주면은 시장이 활성화가 잘 될 것 같다고. 음. 일단은 자기 돈으로 물건 사기는 조금 부담스럽잖아요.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. 그래도 그 정부에서 해주는 소비 쿠폰은 자기가 마음대로 서, 살 수가 있잖아요. 어디 가게를 가든 간에. 그러니까 마음이 편안하게 시장을 많이 이용할 수가 있을 것 같다고.
소비자들도 반기는 분위기입니다. 일상적인 소비는 물론 망설이던 지출까지 도움이 될 거란 기대가 나옵니다.
아무래도 그냥 주시는 거니까 좋죠. 어, 시장에서 반찬거리 사다 먹고 뭐 좀 남으면 안경 하나 바꿀까 <laughs> 생각 중이에요.
가족 구성원이 많은 가정일수록 체감 효과는 더 큽니다.
아이가 네 명인데 저희는 금방 뭐 사용 금방 할 것 같아요. 외식을 할 때 네, 사용할 것 같아요.
정부는 이번 소비 쿠폰을 두 차례에 걸쳐 지급합니다. 일 차는 전 국민을 대상으로 차상위 계층 기초생활수급자, 수도권 외 지역, 인구 감소 지역 등에 따라 일 인당 십오만 원에서 사십오만 원까지 차등 지급됩니다. 신청은 칠월 이십일일부터 구월 십이일까지로 신청 다음 날부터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카드포인트, 선불카드, 지역사랑 상품권 등 원하는 방식으로 지급되며 십일월 삼십일까지 사용하면 됩니다. 전통시장이나 동네 마트, 식당, 미용실 등 연매출 삼십억 원 이하 소상공인 매장에서만 사용할 수 있고 대형마트, 배달앱, 유흥업 등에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. 한편 행정안전부는 원활한 소비쿠폰 지급을 위해 민생회복 소비쿠폰 전담 콜센터를 설치하고 지급 절차, 사용처, 이의신청 등 관련 상담을 전반적으로 지원할 계획입니다.
소비쿠폰 지급을 앞두고 소상공인들과 소비자들은 지역경제 회복에 대한 기대감을 내비치고 있습니다. 단순한 지원을 넘어 지역 상권에 온기를 더하는 마중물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뉴스온 김지희입니다.